자, 이번에 플레이할 게임은 버블리 팝입니다. 상대는 일 초보분이네요. 자, 제가 먼저 해보겠습니다. 자, 저는 자, 여기 있는 거 두 개, 자, 이렇게. 자, 두 개의 풍선을 교환을 하고 떨어뜨립니다. 아래로. 자, 빈 공간이 어, 없어서 더 채울 수 없으면 패배합니다. 자, 상대 턴이고요. 그 다음에 세 개 이상 가로나 세로로 색깔 풍선이 연결되면 터지고 점수가 됩니다. 그리고 각 색깔마다 각각의 능력치가 있습니다. 자, 같은 색깔 풍선을 연결해서 놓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렇게 같이 두 개 떨어뜨리죠. 자, 저도 마찬가지로 여기, 여기 이렇게 놓으면은 되고요. 자, 자, 다음에 저는 요 보라색을 떨어뜨릴 수 있도록 하면 되겠습니다. 자, 주변에 보라색 풍선을 연결해 두면 좋습니다. 그래야 다음에 떨어뜨렸을 때 점수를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상대방은 자, 현재로는 점수를 얻을 게 없죠. 그래서 까만색 풍선은 좀 방해물이라고 보면 되는데, 노란색 풍선 세 개 이상을 터뜨리면 어, 저 까만색 풍선도 터뜨릴 수, 어, 터뜨릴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고요. 자, 저는 자, 이렇게 자, 바꾸겠습니다. 이걸 바꾸면 다음에 빨간색을 놓겠죠? 자, 그러면 다음에 안 되니까 이렇게, 아이고, 여기도 마찬가지네요. 뭐 할 수 없죠. 자, 이렇게 떨어뜨리겠습니다. 네 개를 자, 자, 떨어뜨려서 자, 제 행성에 있는 거를 위로 떨어 보낼 수가 있습니다. 자, 자, 이런 식으로 상대방 진영으로 싹 날려 보낼 수 있습니다. 자, 상대 턴. 자, 자, 여기다 놓네요. 자, 상대방은 어, 빨간색을 가져가네요. 그럼 저는 자, 다 저는 초록색을 가져오면 됩니다. 저는 초록색을 자, 이렇게 바꾸어서 초록색을 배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점수를 얻겠습니다. 자, 저는 능력을 사용하지 않겠습니다. 초록색은, 초록색은 내 영역에 있는 풍선의 위치를 두 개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근데 현재 뭐 바꿀 필요가 없으니까.
자, 상대방도 자, 빨간색 해서 자, 제 거의 위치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위아래를. 자, 노란색하고 까만색 바꾸면 되겠죠? 바꿀 게 없으니까. 자, 현재 칠 대 삼입니다. 자, 안 했네요. 자, 칠 대 삼이고요. 어, 노란색. 자, 저는 일단 빨간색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 보겠습니다. 빨간색 떨어뜨리고요. 자, 상대는 어, 저 푸른색 풍선을 어, 놓으면 좋은데 지금 푸른색 풍선이 안 나왔죠. 풍선은 현재 오십육 개 남아 있습니다. 풍선이 다 떨어지면 게임이 끝납니다. 점수가 많은 플레이어가 승리하게 되고요. 자, 어디에 배치할까요? 자, 배치할 만한 곳이 뭐, 자, 빨간색, 어우, 빨간색도 나왔어요. 자, 뭘 놓을까요? 어허, 보라색, 어, 보라색을 가져가는군요. 자, 보라색. 자, 이렇게, 이렇게 했고요. 상대방이 보라색을 가져가면 좋은데 상대방이 보라색을 가져가지 못하도록 방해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미안하지만, 미안하지만 방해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방해를 해버리는 거지요. 어, 미안한데. 자, 다음에 보라색을 딱 하면은 연결될 텐데 안타깝게 안 됐어요. 자, 바꿔서 보라색. 어휴, 이렇게 하면 되네요. 자, 이렇게 해서 보라색 놓고요. 자, 자신의 영역에 있는 것을 하나 저한테 보낼 수 있어요. 까만색 보내겠죠? 까만색 맨 위에 있는 거. 그렇죠. 이렇게 보낼 수가 있습니다. 자, 회색이 있고요. 자, 마찬가지로 저는 자, 이렇게 해서 자, 초록색 떨어뜨리겠습니다. 어휴, 나왔네요. 나와서 마찬가지로 하늘색, 어이구, 많이 나오네요. 자, 내려놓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해서 떨어뜨리면 가운데 쪽에 있는, 가운데 하늘에 있는 풍선을 아래로 내려보낼 수 있습니다. 까만색 보내겠죠? 그렇죠.
그렇죠. 위쪽, 위쪽, 어, 여기다가 자, 이렇게 하고요. 자, 다음에는 요거를 내릴 거야. 그러면 자, 교환은 하지 않고요. 보라색 떨어뜨리겠습니다. 두 개. 아, 노란색이 나왔네요. 노란색이 나왔네요. 음, 빨간색, 빨간색 두 개 떨어뜨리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자, 상대방 풍선을 터뜨릴 만한 곳을 어, 떨어뜨리면 상대방의 기회가 되기 때문에 자, 안 좋을 수 있습니다. 자, 저한테 기회를 주는 것 같은데요. 자, 상대방은 어, 그렇죠. 자, 이게 나오네요. 자, 이거 그렇죠. 초록 나왔죠. 자, 초록이 나왔고요. 자, 저는 이렇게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자, 이렇게 떨어뜨리겠습니다. 자, 저는 뭐 특별히 바꿀 건 없는데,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바꿔볼게요. 왜냐면 오른쪽에 하늘색 풍선이 있으니까 좀 옮겨 봤어요. 그 다음에 노란색도 어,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자, 노란색도 활용할 수가 있지요. 자, 음, 오, 이렇게 바꿔버리네요. 자, 못 떨어뜨리려고 그러죠? 어허, 그것도 괜찮은 방법입니다. 자, 이렇게 떨어뜨리고요. 이렇게. 자, 저는 이렇게 바꿔서 아래로 떨어뜨리면 되죠. 자, 이렇게 떨어뜨리면 노란색이 없어져서 저는 요거 하나를 없애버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없앤 것도 제 점수가 됩니다. 자, 이렇게 현재 십팔 대 십이고요. 서른다섯 개의 풍선이 남아 있습니다. 자, 상대방은 지금 윗줄 라인 거의 남아 있죠. 자, 그리고 저기 왼쪽에 조금 공간이 있네요. 자, 바꿔서 어, 만들 수 있네요. 자, 떨어뜨립니다. 자, 마찬가지로 하나 없앨 수 있어요. 자, 하늘색 없애겠죠? 하늘색 없애야 다음에 빨간색 놓을 수 있으니까. 하나 없애세요. 하나 없애주세요.
자, 아직 없애는 걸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자, 저는 자, 노란색, 어우, 보라색도 있군요. 자, 그러면은 뭐 일단은 보라색을 없애는 쪽으로 해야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보라색 점수 얻고요. 자, 제 영역에 있는 것을 하나 보내겠습니다. 제 영역에 있는 것을 하나, 자, 이렇게 보내도록 할게요. 자, 노란색 서른한 개 남았고요. 이십일 대 십사입니다. 어우, 노란색, 노란색. 어우, 노란색 많이 나오네요. 노란색이 많이 나왔고요. 음, 음, 바꿔서 떨어뜨리면 되고요. 빨간색, 보라색 나왔고요. 음흠. 자, 교환은 하지 않겠습니다. 자, 여기 하늘색 떨어뜨릴게요. 음, 이렇게 놓으면은 상대방은 노란색을 어, 떨어뜨릴 수가 없습니다. 위치가 반대쪽이기 때문에. 자, 자, 어느 걸 떨어뜨릴까요? 자, 위치가 자, 상대방에게 썩 좋지는 않습니다. 자, 까만색 풍선도 많이 있고, 자, 빨간색 두 개 만들어서 떨어뜨릴 수가 있을 것 같네요. 빨간색 풍선 두 개, 두 개로 합쳐서 아래로 떨어뜨릴 수 있는 공간이 현재 있습니다. 그게 제일 좋을 것 같은데, 아니면 다음을 노려서 노란색 풍선 하나를 자기 쪽으로 옮겨놔도 상관없을 것 같고요. 어, 그렇죠. 빨간색 두 개를 떨어뜨립니다. 자, 그럼 저는 자, 하늘색이 나오면 좋죠. 어, 안 나왔네요. 그럼 전 다음번에 하늘색 하면 되고요. 일단은 자, 일단 요거를 바꿔 놓을게요. 아, 요거 바꿔 놓으면 안 되는군요. 교환은 없음으로 하고요. 자, 초록색 떨어뜨리겠습니다. 다음번에 초록색 할 수 있도록. 왜냐하면 상대방은 초록색을 활용할 수가 없어요. 자, 초록색을 옮겨 놓을 수도 없기 때문에 저는 무조건 점수를 얻을 수 있습니다. 두 개를 떨어뜨리면 사 점 얻을 수 있어요. 한 번에. 그 다음에 하늘색도 떨어뜨릴 수가 있죠. 다음에. 음, 그래서 이런 장점이 있습니다.
자, 상대방은 노란색을 좀 옮겨놔야 될 것 같은데 위치가 썩 좋지는 않습니다. 자, 저도 어느새 이백 대가 됐네요. 이백이가 돼서 중수가 됐네요. 자, 버블리팝은 한동안 또 안 했었는데, 자, 이백 대로 자, 올라와 있네요. 자, 떨어뜨렸고요. 자, 저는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군요. 자, 저는 초록색을 이렇게 바꾸어서, 자, 이렇게 이렇게 두 개를 떨어뜨리겠습니다. 자, 경고 메시지 나오는 거는 위에 공간이 없는데 가능하겠냐 이런 겁니다. 자, 파란색을 먼저 하늘에서 떨어뜨리겠습니다. 하늘에서 상대방에게 쫙 떨어뜨릴 수 있고요. 자, 이번에는 제 거 초록색 바꾸는데 이거는 하지 않겠습니다. 자, 이십팔 대 십사입니다. 자, 상대방은 이제 두 개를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없어요. 자, 이번에 끝나겠네요. 자, 아이고, 노란색이 나와야 되는데 노란색이 안 나왔어요. 이렇게 되면 자, 터뜨릴 수 있는 풍선이 없기 때문에 자, 끝나게 됩니다. 자, 풍선을 넣을 공간도 없어요. 이렇게 되면 게임이 끝나게 됩니다. 이십팔 대 십사로 자, 제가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자, 초보분이신데 한번 다음에 더 연습을 해서 재미있는 경기가 됐으면 좋겠네요. 자, 버블리 팝이었습니다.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 감사합니다.